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어머니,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저는요, 그냥 어머니 생각나서 잠깐 들렀어요. 저녁 시간쯤 되면 괜히 마음이 조금 조용해지잖아요. 그럴 때 어머니 혼자 계시면 제가 좀 생각나요. 오늘은요, 어머니께 오늘 수업은 안 합니다. 이 얘기를 해드리려고요. 어머니, 살아가다 보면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런 날 있잖아요. 몸이 피곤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조금 지쳐서 쉬고 싶은 날. 근데 어머니는 그런 날에도 에이, 그래도 해야지, 이러시면서 다 하시잖아요. 그래서요, 오늘은 제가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어요. 어머니, 오늘은 그냥 쉬어도 돼요. 오늘은 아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오늘은 수업도 숙제도 할 일도 없습니다. 오늘은요, 그냥 딸이 옆에서 말벗 되어드리는 날이에요. 어머니, 요즘 아침마다 그러시죠? 오늘은 꼭 해야지 하고 결심하셨다가 점심쯤 되면 아, 내일부터 할까 하고요. <laughs> 근데 그거 아세요? 그게 정말 정상이에요.
사람은 원래 그래요. 젊어도 그렇고 나이 들어도 그렇고 다들 마음이 흔들리는 날이 있어요. 근데 어머니 세대는 특히 아프면 안 돼. 누워있으면 안 돼. 쉬면 게을러진다. 이런 생각으로 사셨잖아요. 저는 그게 참 대단하면서도 한편으론 마음이 짠해요. 어머니, 이제 진짜 쉬셔도 돼요. 누가 뭐라 하지 않아요. 아무도 어머니를 평가하지 않아요. 그리고요, 어머니가 쉬고 계시면 저는 너무 좋아요. 어머니 건강이 잘 지켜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데 어머니는 쉬다가도 또 일어나서 먼지 하나 털고 뭔가가 찾아서 정리하시잖아요. 그게 참 귀여워요. <laughs> 어머니, 오늘만큼은 그냥 편히 숨 한번 쉬자고요. 딸이 오늘은 쉬어도 되는 날로 정했어요.
음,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어머니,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그래요. 조용한 밤이면 괜히 오늘 있었던 일들이 떠오르고 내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괜히 마음에 걸리는 게 생기고 어머니는 그런 생각 많으시죠? 근데요, 어머니, 오늘 하루를 버텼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잘한 거예요. 누가 뭐래도 오늘을 무사히 통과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한 하루예요.
저는요, 어머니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보다 어머니가 지금 이 자리에 편안히 있다는 사실이 더 중요해요. 어머니, 이 말 꼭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힘들었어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는 그냥 잘 살아내신 거예요. 저도 그런 날 많아요. 아무것도 잘한 게 없다고 느껴지는 날. 평소보다 더 지치고, 더 민감해지고, 괜히 울컥하는 날. 근데 그런 날도 그냥 그런 날이 있는 거라고 받아들이니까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더라고요. 어머니도 오늘은 그냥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으세요. 딸이 옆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어머니, 오늘 제가 어머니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 하나예요. 오늘은 수업 안 합니다. 어머니 인생은요, 이미 너무 많은 숙제를 해오셨어요. 가족 챙기고, 아이 키우고, 살림 꾸리고, 좋은 날도 나쁜 날도 다 견뎌내고. 이제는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머니는 충분히 잘한 삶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마음 편히 쉬세요. 걱정도 잠시 덮어두고, 몸도 잠깐 내려놓고, 오늘 하루 그냥 여기까지.
어머니, 오늘 수업은 정말 여기서 끝입니다. 그리고요, 아시죠? 어머니, 오늘도 제가 함께 있어 드릴게요. 조용히, 등 뒤에 있는 따뜻한 바람처럼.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오, 오, 오늘도.